오십 대인 본인이 직접 몇 년간 경험해보고 제작한 쿠팡이츠 파트너 배민 커넥터 배달 노하우입니다. 지역은 울산이지만 노하우는 전국에도 통용될 수 있는 것도 있을 것입니다. 첫째, 몸이 모든 것입니다. 본인은 자동차로도 배달해보았고 배달하고 이틀 만에 코로나에 걸려서 일주일을 격리되었었습니다. 손에서 손으로 음식을 이동하는 서비스인지라 사람 손을 맨손으로 계속 터치하게 됩니다. 꼭 집에 돌아오면 제일 먼저 알콜 손 소독제로 손을 소독하세요. 없는 분은 비누로 오 분 이상은 씻어야 합니다. 둘째도 몸이 재산입니다. 양아치들 따라서 자전거 헬멧 쓰지 마세요. 죽는 이유는 머리 충격, 척추 골절, 다량의 출혈에 의한 쇼크사 등입니다. 저는 의학 관련 국가공인 자격증 소지자입니다. 어떤 자격증이냐고요? 요양보호사라고 있습니다. 헬멧은 풀 페이스를 하세요. 턱이 깨져서 피 흘리는 사람도 눈으로 봤고 턱을 다치면 밥을 못 먹습니다. 코에 줄 끼워서 식사해야 합니다. 저는 몸에는 에어백 조끼를 입었는데 몸이 오토바이에서 분리되면 에어백이 켜지는 구조입니다. 저는 겁쟁이라 삼십여만 원을 들여서 구입했습니다. 팔꿈치 보호대, 무릎 보호대도 맞는 거 사느라 몇 개를 샀습니다. 손장갑은 반장갑으로 다이소에서 자전거 장갑으로 샀습니다. 휴대폰 계속 터치하면서 써야 하는데 풀장갑은 불편하더군요. 셋째, 처음엔 천천히 하시다가 잘하시게 되면 배민 커넥터는 미션만 하시고 배민콜을 이천이백 원을 저녁 피크타임에도 줍니다. 가격 완전 무너졌습니다. 더 이상 아래로 내려가면 파트타임 아르바이트가 훨씬 낫습니다. 주유비, 오토바이 가격, 수리비, 소모품, 보호장구 가격 등 생각 이상으로 많이 듭니다. 평소에는 쿠팡이츠 파트너 앱을 켜고 탑니다만 쿠팡은 콜을 연속으로 이어서 잘 안 줍니다. 그리고 멀리 보냅니다. 대신 단가가 좋은 편입니다. 멀리 보내고 콜이 끊기기가 자주 일어나는 일이라 미션 없고 한가할 때 낮에 주로 이용합니다. 넷째, 부업으로 하세요. 이백만 원 이하여도 좋습니다. 기간제든 아르바이트든 쉽고 편한 일자리를 오전부터 오후 가능하면 다섯 시 전에 끝나는 일로 구하세요. 요즘 배달 가격이 엄청나게 내려가서 전업으로 하면 곤란한 상황입니다. 자동차로 해보고 오토바이로 해봤는데 자동차는 주차하기 불편해서 어렵습니다. 콜을 수락하고 가면 딱 음식이 준비돼 있으면 좋은데 조리 완료라고 써 있어도 막상 가면 준비 중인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매장 앞에서 십 분 기다리는 일도 흔합니다. 대부분 상가 밀집 지역이라 차 주차할 곳이 없고 차길가에는 씨씨티비가 주차 딱지 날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션을 완료하기가 너무너무 어렵습니다. 바로 차도로 맞은편이 목적인데 자동차로는 일 킬로미터를 돌아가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보험은 앱 자체에서 연결해서 시간제 보험으로 가입하시면 됩니다. 일하는 중에만 보험이 적용됩니다. 일하는 과정은 다른 영상이나 교육 영상으로 보셨으리라 생각되고 뒤에 영어 네 자리 확인하세요. 대부분 두 자리만 보고 배달하시는데 저 그러다 오배송했습니다. 같은 가게 같은 음식에 연이어 뒤 영어 두 자리가 같더군요. 상담원이 세 자리 같은 경우도 흔하다며 네 자리 확인하라고 합니다.
오배송하면 빨리 알았다면 정정 배송을 하면 되는데 시간이 지나서 음식이 재주문이 들어가면 나중에 오배송한 집에 가서 음식을 찾아오셔서 본인이 드시면 됩니다. 음식 비용을 입금하라고 문자가 올 것이고 입금 안 하면 앱으로 배달을 하실 수 없게 합니다. 자신이 지리를 잘하는 곳에서 배달을 해보시고 점점 지역을 넓혀가시고 배민 커넥터는 에이아이 컴퓨터가 배정을 해주어서 거절해도 다음 콜이 곧 들어오는 편입니다. 쿠팡은 거절 두 번 정도 하면 콜을 끊어버리는 걸 경험하실 수 있으며 세 번 연속이면 아예 몇 시간은 콜을 안 주기도 합니다. 제 경험담이라 일반화하기는 어려울지 몰라도 다른 배달 관련 영상에서도 하는 말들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가능하시면 블랙박스 달고 하세요. 택시던 자가용이던 들이받으면 신호 자기는 켰다고 거짓말부터 하고 봅니다. 거짓말한다고 법적 처벌이 거의 없기 때문에 신호도 자기 신호라고 우기고 아니면 말고 식입니다. 저는 헬멧에 아이디이일이라는 제품을 설치했습니다. 광고 아닙니다. 휴대폰 거치대는 자석 거치대는 너무 비싸고 자전거 원터치 거치대를 쓰고 있습니다. 자주 가는 대학교라든지 인근 지리를 익혀놓으시고 자존심은 빼놓고 다니세요. 자기가 주소 잘못 적고 왜 늦냐고 화내는 사람, 심지어 손가락만 내놓고 있는 사람도 있음. 음식 거르라고 아무 말 없이요. 그래도 목숨 걸고 배달 부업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저 지난달에 오백만 원 이상 벌었습니다. 본업 부업 합쳐서인데 본업 실수령액이 이백만 원이 안 됩니다. 그래서 고용보험도 쿠팡으로 넘어갔습니다. 수입이 많은 쪽이 고용보험을 내게 됩니다. 일 년에 추가로 이천만 원을 넘게 벌게 되면 건강보험이 추가로 청구되면서 본업 회사에서도 알게 됩니다. 오후 일곱 시 반에 진 이후엔 가급적 거북이처럼 다니시거나 하지 마세요. 사람이 다치거나 죽으면 보통 그때부터입니다. 하지만 또 쉽게 죽지 않는 것이 사람입니다. 그래서 풀보호 장구를 이더운데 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어쩔 수 없이 돈 벌어야 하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해주신 분에게 행운 함께하길 바랍니다.